매트 위에 무릎을 꿇고 자리에 앉겠습니다. 두 무릎 허벅지를 붙이시고 척추를 바르게 세우세요. 양손을 가볍게 허벅지 위에 얹어 놓으시고 어깨 긴장을 풀어놓습니다. 얼굴은 정면을 향하시되 시선은 코끝을 바라본 채 잠시 호흡에 집중하세요. 자, 그 상태에서 양손을 몸 앞에서 깍지를 낍니다. 마신 호흡에 손바닥 천장 향해서 뻗어내세요. 내쉰 호흡에 손을 앞으로 밀고 등을 동그랗게 말아냈다가 마신 호흡에 손등 가슴 앞으로 어깨를 끌어내립니다. 내쉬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내고 한 번 더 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네, 마신 호흡에 양손을 하늘 위로 쭉 뻗어 몸이 길어지세요. 내쉰 호흡에 양손을 부드럽게 풀어내겠습니다. 자, 이번엔 양손을 힙 뒤로 가져가 손을 깍지 끼시고 자, 양손바닥 주먹을 쥐듯이 깍지를 꽉 끼워보세요. 자, 마신 호흡에 깍지 낀 손을 뒤쪽 바닥을 향해 쭉 뻗어 팔꿈치를 펴고 어깨를 펴봅니다. 자, 몸이 앞으로 쏟아지지 않도록 하시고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복부는 납작하게 힘을 주세요. 자, 조금씩 조금씩 양손은 엉덩이와 멀어질 수 있도록 하시고 이때 손목을 비트시거나 자, 몸통이 앞으로 빠져나오지 않도록 해봅니다. 마시고 내쉬고 쓰리, 마시고 내쉬고 포, 마시고 내쉬고 파이브. 자, 천천히 깍지 낀 손을 풀어서 어깨 긴장을 내려놓으세요. 가볍게 어깨를 뒤로 서클 한 바퀴 풀어줍니다.
네, 이제 시선바닥, 양손바닥 짚고 힙을 가볍게 들어 발목을 꺾어서 발볼을 바닥. 자, 뒤꿈치 위에 힙을 올려놓고 상체를 세워보세요. 자, 이때 내 발바닥, 발가락이 불편하시다고 계속 몸을 앞으로 숙여버리시면 무릎 관절 쪽으로 체중이 쏟아지셔서 관절이 더 안 좋아지실 수 있어요. 자, 조금 발바닥 당기시더라도 뒤꿈치 엉덩이 붙여내시고 척추는 바르게. 그래서 발바닥 근막도 늘릴 수 있도록 해봅니다. 자, 이제는 오른팔을 등 뒤로 회전시켜 손등을 척추 중앙에, 왼손도 뒤로 가 오른 팔꿈치를 잡아보세요. 이때 팔꿈치를 잡기 힘드시면 오른팔의 아래 팔뚝을 잡으시고, 자, 이때 두 어깨 라인을 한 선에 맞춥니다. 몸이 어느 쪽으로 기울어지지 않도록 하시고 내쉬는 호흡마다 조금씩 오른 팔꿈치를 몸쪽으로 당겨오세요. 자, 손끝은 점점 머리와 가까워질 수 있도록 해봅니다. 마시고 내쉬고 둘, 마시고 내쉬고 쓰리, 마시고 내쉬고 four, 마시고 내쉬고 파이브. 자, 그 상태에서 오른팔을 충분히 당겨 오셨으면 오른손은 그대로 왼손만 풀어 하늘 위로 뻗어냈다가, 자, 왼팔꿈치를 접어서 양손가락을 등 뒤에서 걸어보세요. 이때 손가락 걸리기 힘드시면 수건이나 매트 끈을 이용해서 양손을 걸어 잡으시고, 그게 없으시면 억지로 잡으려고 하지 않을게요. 자, 왼팔꿈치가 얼굴 앞으로 빠져나오지 않도록 천장 쪽으로 세워놓습니다. 마시고 내쉬고 둘, 마시고 내쉬고 쓰리, 마시고 내쉬고 four, 마시고 내쉬고 파이브. 자, 이제는 양손을 부드럽게 풀어내시고요. 자, 시선 바닥, 손을 바닥. 힙을 가볍게 들어 발등을 펴서 바닥에 잠시 이완하세요. 자, 이제는 엉덩이를 바닥에 쓰러뜨리고 무릎을 몸 앞으로 가지고 옵니다. 자, 양 무릎을 구십 도 접어 세우시고 발의 간격을 골반 넓이로. 자, 마신 호흡에 손으로 정강이를 잡아당겨 척추를 바르게 세우세요. 네, 이제 그 상태에서 오른손이 다리 밑으로 들어가 왼 발목을 잡고 왼발을 오른 엉덩이 옆으로 가지고 옵니다. 이때 가능하면 왼무릎이 매트 중앙과 한 선이 될 수 있도록 가지고 오세요. 왼손으로 오른 발목을 잡아 왼 엉덩이 옆으로. 자, 이때 위에서 봤을 때 두 무릎이 하나로 겹쳐 보이게 하시고, 자, 조금 더 다리를 교차시키고 싶으시면 양손 바닥 짚고 힙을 살짝 들어 무릎 허벅지 교차, 엉덩이를 두 발 사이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이때 도시, 조심하셔야 될 거는 왼발이 오른 엉덩이 밑에 깔리지 않도록 살짝 빼셔서 오른 엉덩이를 발에 누르세요. 자, 두 좌골을 발에 눌러내시고, 네, 이제 그 상태에서 왼 팔꿈치를 구십 도, 오른 팔뚝을 왼 팔뚝 아래로 최대한 집어넣어 양팔 교차, 손바닥 합자. 자, 마신 호흡에는 손끝을 천장으로 쭉 끌어올려 어깨와 팔꿈치를 한 선에. 내쉰 호흡에 어깨와 팔꿈치가 서로 한 선인 상태에서 어깨를 바닥 아래로 끌어내리세요. 귀와 어깨가 멀어집니다. 마시고 내쉬고 둘, 마시고 내쉬고 쓰리. 자, 양 팔뚝과 겨드랑이 안쪽을 꽉 조여주세요. Four, 마시고 내쉬고 파이브. 천천히 팔꿈치의 높이를 낮추시면서 양손을 부드럽게 풀어주겠습니다. 자, 이제 위에 있는 오른 다리부터 천천히 풀어 세워주시고요. 왼다리도 세워주세요. 자, 한 번 더 양손으로 정강이 잡아당겨 척추를 세우고 호흡을 가다듬어 봅니다.
자, 이제는 발끝을 뒤로 보내 다시 무릎을 꿇고 자리에 앉아보세요. 자, 손을 바닥 짚고 힙을 살짝 들어 발볼을 바닥. 뒤꿈치 위에 힙을 올려놓고 상체를 세워줍니다. 자, 이번에는 왼팔을 먼저 등 뒤로 회전시켜 손등을 척추 중앙에, 오른팔 뒤로 가 왼팔꿈치나 아래팔뚝을 잡아보세요. 자, 왼 어깨를 낮추려고 하지 마시고요. 두 어깨 라인을 맞추고 천천히 팔꿈치를 몸쪽으로 당겨옵니다. 마시고 내쉬고 둘. 자, 복부에 힘을 주셔서 몸을 반듯하게 세우세요. 마시고 내쉬고 four. 마시고 내쉬고 파이브. 자, 왼팔을 그대로 두시고 이제 오른손을 풀어서 하늘 위로 뻗어내고 팔꿈치를 접어서 양손가락을 등 뒤에서 걸어줍니다. 자, 손가락 걸리신 분들은 풀리지 않도록 단단하게 걸어보세요. 오른 팔꿈치와 어깨가 한 선이 되게 하시고 자, 늑골이 앞으로 밀리지 않도록 늑골을 닫고 복부를 조이세요. 마시고 내쉬고 둘, 마시고 내쉬고 쓰리, 마시고 내쉬고 four, 마시고 내쉬고 파이브. 깍지 낀 손을 부드럽게 풀어내겠습니다. 어깨 긴장을 내려놓으세요. 시선 바닥, 손을 바닥. 발등을 펴서 발등 바닥에 잠시 이완하시고 자, 다시 힙을 바닥에 쓰러뜨리고 무릎을 앞으로 접어 세우세요. 양 발끝을 한 선 나란하게 맞추시고 마시는 호흡에 척추를 세워줍니다.
네, 이제는 왼손이 다리 밑으로 들어가 오른 발목을 잡고 왼 엉덩이 옆으로 가지고 오세요. 왼, 오른손으로 왼 발목을 잡아서 오른 엉덩이 옆으로. 다리를 한 번 더 교차시키고 싶으시면 엉덩이 들었다가 가볍게 힙을 낮춰줍니다. 자, 이번에는 왼 엉덩이 밑에 오른발이 깔리지 않도록 가볍게 빼시고 가슴, 얼굴은 정면. 자, 이제는 오른 팔꿈치를 먼저 구십 도로 구부리시고 왼팔을 아래로 최대한 집어넣어 양팔 교차 손바닥 합장하세요. 자, 손끝을 천장으로 끌어올리시고 어깨는 바닥 아래로 끌어내립니다. 원, 마시고 내쉬고 둘, 위에 있는 왼쪽 다리가 풀리지 않도록 무릎 허벅지를 꽉 조이세요. 마시고 내쉬고 four, 마시고 내쉬고 파이브. 자, 양팔을 부드럽게 풀어내겠습니다. 자, 이제 위에 있는 왼다리부터 풀어주시고 오른다리도 풀어주세요. 마시면서 척추를 세우고 내쉬면서 어깨를 끌어내립니다. 자, 이제는 양손 풀어서 발끝 뒤로 보내 테이블 자세를 만들어 볼게요. 어깨와 손목 한 선, 힙과 무릎은 한 선. 열 손가락 활짝 벌려내시고 자, 손바닥, 발등 바닥에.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양손바닥 밀어 등을 동그랗게 말아줍니다. 자, 마신 호흡에 척추를 부드럽게 내리고 가슴을 열어 시선 미간을 바라보세요. 내쉰 호흡에 턱부터 당기고 명치를 천장 쪽으로 끌어올렸다가 한 번 더 숨을 마시고 가슴을 열어요. 고개 들어 시선 미간. 내쉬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줍니다. 마신 호흡에 등허리를 평평하게 만드시고 자, 그 상태에서 팔꿈치를 접어서 손이 있었던 위치에 팔꿈치를 내려놓으세요. 이제는 어깨와 팔꿈치를 한 선, 자, 엉덩이가 뒤로 빠지거나 앞으로 빠지지 않도록 그대로 유지하시고 자, 아랫배를 당기세요. 자, 시선 바닥 멀리. 그 상태에서 골반은 그대로 한 손 한 손 앞으로 뻗어서 가슴과 턱을 바닥. 자, 시선은 손살바닥 멀리 바라봅니다. 마시고 내쉬고 둘. 발등이 들리지 않도록 발등 늘려서 정강이와 발등을 바닥에 눌러내세요. 마시고 내쉬고 뽕. 마시고 내쉬고 바이. 네, 이제 마신 호흡에 한 손 한 손 몸쪽으로 걸어 들어와 테이블 자세. 자, 양손 어깨 넓이로 자, 양 발목을 꺾고 그대로 부드럽게 무릎을 펴서 뒤꿈치 바닥 down dog 해봅니다. 이때도 체중이 손목이나 어깨 쪽으로 쏠리지 않도록 최대한 아랫배를 천장 쪽으로 끌어올리고 어깨가 손목보다는 뒤로 쑥 빠질 수 있도록 해볼게요. 그대로 천천히 무릎 바닥, 발등 바닥, 애기 자세로 돌아갑니다.